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11월 29일 느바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22일 LA 레이커스와 디트로이트 피스톤즈의 경기 도중 르브론 제임스와 아이제이아 스튜어트가 동반 퇴장당하는 일이 있었죠. 이 경기에서 르브론의 이 행동의 고의성을 두고 굉장히 말이 많았고 이 분위기는 오늘 있던 양팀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까지 이어졌습니다. 결과는 18번의 리드 체인지와 8번의 동점이 일어난 전반에만 치열한 과정 끝에 레이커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3쿼터에 레이커스가 분위기를 완벽하게 가져온 후 4쿼터 집중력 저하로 몇 차례 위기가 있긴 했지만 리더 르브론 제임스가 경기 마무리 선봉장에 나서 높은 집중력을 선보였습니다. 르브론은 직전 맞대결에서 논란을 만든 장본인으로 고의성 여부를 떠나 2년차 선수가 피까지 흘렸는데 제대로 사과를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많은 비난을 받기도 했었죠. 이로 인해 오늘 두 선수의 신경전을 포함해 디트로이트 선수단이 칼을 갈고 레이커스 사냥에 나설 것을 예상했지만 르브론은 예상은 예상일 뿐이라는 듯 33점을 넣으며 승리와 함께 5할 승률 복귀를 자축했습니다. 르브론은 오늘 경기를 통해 개인 통산 480번째 30득점 이상 경기를 치렀는데요. 이번 시즌에만 다섯 번째 기록으로 해당 기세를 유지한다면 체임벌린의 기록을 넘어서는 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 기량이 향후 몇 년간 유지된다면 1위 기록도 충분히 넘볼 수 있겠죠. 여기에 30득점을 동반한 5개의 어시스트와 리바운드까지 기록한 경기는 350경기로 늘리며 해당 부분에서는 여전히 1위 기록을 유지 중입니다. 오늘 경기 전 스테이플스 센터를 불태운 스테픈 커리가 3점에 있어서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면 르브론 역시 개인 누적 기록에 있어서는 단일 분야를 포함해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본인의 이름을 확실하게 각인시켜두고 있습니다. 늘 그렇지만 언행이나 논란이 될 만한 행동을 보이는 선수이긴 하지만 농구 역사상 가장 전성기가 긴 위대한 선수임은 틀림없습니다. 12월 1일 직전 3차 연장까지 진행된 끝에 패한 새크라멘토 킹스와의 경기를 시작으로 두 번의 맞대결에서 전부 패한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를 포함해 다소 험난한 일정을 맞이하는 팀을 이끌고 과연 르브론이 어떤 경기력을 선보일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LA 클리퍼스를 꺾고 7연승 질주를 이어갔습니다. 다음 상대는 12월 1일 피닉스 선즈로 양팀은 현재 리그 전체 승률 1, 2위이자 피닉스가 16연승을 달리고 있는 만큼 구단 역대 최다 연승 기록인 17연승의 제물이 될 수도 연승을 끊고 리그 승률 1위를 굳건히 유지할 수도 있게 됩니다. 스테픈 커리가 또 하나의 3점 기록을 경신하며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커리는 오늘 경기에서 3점 7개를 적중시키며 NBA 역사상 가장 빠른 경기 내에 단일 시즌 누적 3점 100개를 넣게 되었습니다. 늘 얘기하지만 3점에 있어서 경쟁자는 본인뿐이며 이 기세를 이어간다면 본인이 세운 단일 시즌 최다 3점 기록인 402개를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참고로 커리는 597경기 만에 3점 2000개를 돌파한 최단 기간 기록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 경기를 통해 누적 3점 개수를 2937개까지 늘렸는데요. 1위 레이 알렌의 기록까지는 36개가 남은 상황으로 이번 시즌 커리의 평균 3점 개수가 5.5개라는 걸 참고해 본다면 앞으로 7번째 경기인 12월 14일 인디애나 페이서스와의 경기를 통해 알렌의 누적 기록을 제치고 역대 누적 3점 1위에 오르게 됩니다. 커리는 오늘 경기에서 총 33점과 무려 6개의 스틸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스틸이 수비력을 좌우하는 척도는 아니지만 이번 시즌을 기점으로 팀 수비 버프를 받으며 수비가 몰라보게 좋아진 커리는 개인 통산 최초로 30득점과 5스틸 이상을 기록한 경기를 치렀는데요. 이는 현역 선수 기준 50번째로 해당 기록을 세운 기록입니다. 팀은 이런 커리의 활약과 더불어 3쿼터에만 15점을 넣으며 해당 쿼터에만 원기옥을 터뜨려버린 조던 풀의 폭발력과 팀 합류 후 첫 더블더블을 기록한 오토 포터 주니어의 활약까지 더해져 앞서 언급한 피닉스와의 맞대결을 앞두고 마무리를 잘 맺었습니다. 과연 해당 경기에서도 골든스테이트가 커리를 중심으로 하는 팀 농구를 얼마나 잘 구현해낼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폭군 드마커스 커즌스가 다시 NBA에 돌아옵니다. ESPN의 에드리안 워즈나로스키에 따르면 밀워키 벅스가 커즌스와 비보장 베테랑 미니멈 계약을 맺을 거라고 전했으며 이는 허리 통증으로 인해 개막전 이후 쭉 결장하고 있는 브룩 로페즈를 대체할 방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비보장 계약인 만큼 어떤 몸 상태를 보여주느냐가 그의 미래를 좌우하겠네요. 커즌스는 지난 시즌 휴스턴 로켓츠 소속으로 25경기를 뛴 이후 다시 LA 클리퍼스에 합류해 16경기를 소화 총 41경기의 정규 시즌 경기를 뛰었습니다. 2021-22 시즌 기준 연봉 순위 공동 2위에 올라있는 휴스턴 로켓츠의 존 월은 현재 단 한 경기도 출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려 4,430만 달러 규모의 연봉을 받지만 트레이드 전까지 경기에 출전하지 않기로 구단과 합의가 끝난 상태인데요. ESPN의 에드리안 워즈나로스키에 따르면 최근 월은 라파엘 스톤 단장, 스티븐 사일러스 감독과 복귀에 관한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월은 선발로 출전하길 원하고 있지만 구단은 월이 제일런 그린과 케빈 포터 주니어의 백업으로 출전하길 원하고 있어 합의점을 찾지 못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그린이 부상으로 단기 결장이 확실해진 만큼 월의 복귀설이 나오기도 했지만 구단은 오프시즌 월과의 합의를 유지하려고 하는 듯합니다. 다수의 매체는 월이 다음 시즌에도 약 4,700만 달러 규모의 플레이어 옵션을 보유하고 있어 다음 시즌이 종료된 후에나 트레이드가 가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제 미네소타 팀버울브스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와 2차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시즌 10승 달성에 성공, 5할 승률 복귀에도 성공했습니다. 디안젤로 러셀이 4쿼터와 연장을 통틀어 21분 동안 무려 27점을 폭격하며 세레모니와 함께 무시무시한 클러치 지배력을 보였는데요. 이보다 더 관심이 갔던 부분은 바로 앙숙과도 같았던 칼 앤서니 타운스와 조엘 엠비드의 매치업이었습니다. 두 선수는 2년 전 신경전에서 몸싸움으로 이어지는 장면을 연출하며 NBA에 있어 유명한 앙숙으로 자리잡고 있었는데요. 타운스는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진심 어린 말을 전했습니다. 타운스는 최근 바이러스로 인해 경기에 참여하지 못한 엠비드를 두고 경기 도중에도 엠비드에게 직접 말했지만 바이러스를 이겨내고 복귀한 게 매우 기쁘다는 말을 전했고 이는 농구보다 더 중요한 것이기에 둘은 잠시나마 공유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있었다는 걸 전했습니다.
이어서 타운스는 바이러스로 인해 실제로 사람이 죽는 걸 봤기 때문에 엠비드의 복귀가 기쁘고 그가 좋은 경기를 펼친 사실이 행복하다고 했습니다. 또한 두 선수의 과거가 어떻든 엠비드가 엄청난 선수라고 생각하고 본인은 항상 최고의 선수들과 경쟁하고 싶은데 그중 하나인 엠비드가 복귀해 도전할 수 있는 목적을 만들어주기에 더 좋다는 말도 전했습니다. 타운스는 작년 3월 바이러스로 인해 어머니를 포함한 가족 7명을 잃었는데요. 당시 엠비드는 트위터를 통해 타운스를 응원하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두 선수가 앞으로도 코트에서 선의의 경쟁은 물론 우정까지 잘 이어가길 바랍니다. 어제 마이애미 히트가 시카고 불스와 원정 경기를 치렀고 승리와 함께 시즌 13승 달성에 성공했죠. 이번 시즌 둥지를 옮긴 카일 라우리와 더마 드로잔 절친이 만난 경기이자 지미 버틀러가 6시즌을 함께한 친정팀을 방문한 경기이기도 했는데요. 재밌는 사실은 버틀러가 2013년 시카고 스플래시와의 인터뷰를 통해 본인이 절대 입지 않을 단 하나의 옷이 마이애미 히트 저지라고 했던 점인데요. 8년이 지난 현재 버틀러는 마이애미 저지를 입은 것도 모자라 2020년에는 팀을 파이널로 이끌기도 한 재밌는 상황이 발생했죠. 버틀러는 경기 전 인터뷰를 통해 본인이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게 생각하도록 그렇게 말한 거라는 농담을 던지며 당시 시카고 소속으로 마이애미 히트를 싫어하는 법을 배웠고 팀을 떠나면서 마이애미 히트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버틀러는 이번 시즌 총 17경기에 출전하고 있으며 커리어 두 번째로 높은 평균 득점 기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번 시즌 단 한 경기에서도 5개 이상의 3점을 던지지 않으며 자기 자신의 길을 당당하게 걷고 있습니다. 오프시즌 모두가 예상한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는 누가 뭐래도 브루클린 네츠였습니다. 물론 현재 동부 컨퍼런스 1위에 올라있긴 하지만 이번 시즌에 있던 서부의 최강팀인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의 경기를 포함해 어제 피닉스 선즈와의 경기에서 무력하게 패한 모습은 우리가 예상한 브루클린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죠. 무엇보다 농구 깡패라 불리던 털보네이터 제임스 하든이 우리가 알던 모습과는 다른 경기를 선보이고 있죠. 보통 이맘때만 하더라도 평균 35점을 웃돌거나 말도 안 되는 득점, 어시스트 수치로 리그 최고의 공격 머신으로 불리던 하든의 지금까지의 스탯만 놓고 본다면 조금은 적응하기 어려운데요. 하든 본인 역시 아직 현 상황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 듯합니다. 하든은 클러치 포인트와의 인터뷰를 통해 득점할 때와 playmaking을 할 때를 알아내는 게 좀 어렵다며 그럼에도 그냥 이걸 알아내려고 할 뿐이라고 전했습니다. 카이리 어빙의 이탈로 인해 본인이 하는 playmaking은 물론 어빙이 할 수 있는 공격과 득점에서의 역할까지 맡아야 하는 하든이라 현 상황을 두고 많은 고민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은 들지만 케빈 듀란트는 하든이 득점도 할 수 있고 playmaking도 할 수 있는 선수라며 그의 다재다능함이 팀에 필요하고 본인은 하든의 공격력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오프시즌 햄스트링 재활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고 밝힌 하든인데요. 이래저래 생각이 많아 보이는 만큼 이 스티브 내시 감독과 많은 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브루클린은 12월 1일 연고지 라이벌 뉴욕 닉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클레이 탐슨이 복귀를 약 한 달 앞두고 있죠. 디 애슬레틱의 샴즈 카라니아에 따르면 탐슨은 구단의 산하팀인 G리그의 산타크루즈 워리어스에 배정되어 연습 횟수를 늘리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체이스 센터에 앉아 오랜 시간 생각에 잠긴 모습을 보이며 그가 지난 2년 동안 얼마나 복귀를 원해왔고 부상을 이겨왔는지를 조금이나마 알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철저하고 치열하게 복귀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제임스 와이즈먼 역시 복귀를 눈앞에 두고 있고 탐슨과 마찬가지로 산타크루즈에 합류했으며 두 선수 모두 연습에는 참여하지만 G리그 경기에는 나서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의 에이스 자모란트가 토요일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죠. 접촉 없이 당한 부상이라 큰 부상이 아닌가 하는 우려도 있긴 했지만 소식에 따르면 초기 MRI 검사 결과 큰 부상은 피했다고 합니다. 즉 왼쪽 무릎 염좌로 나타난 상황인데요. 구단은 더 많은 검사를 통해 복귀 일정을 잡을 거라고 합니다. 모란트는 이번 시즌 오늘 경기를 제외한 19경기에 모두 선발 출전했고 평균 24점을 올리며 생애 첫 올스타는 물론 올 NBA 팀까지 노릴 수 있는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1월 29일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sleep comes like song. Every single day, all the special moment that we shared. I miss you all day. I don't know, oh, what should I do? I just hope that all this will just pass by you. Everything's gonna be fine. This too shall pass away. If you're together, look at me, miss you, baby. Don't forget me, I'm always walking with you, right by your side. We can get over this, baby. Oh, just like always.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t's sad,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ed daily life. You look so worn out. I wanna be there for you. I wanna stay by your side. Ooh, I'll be with you.
I don't know, oh, what should I do? I just hope that all this will just pass by you. Everything's gonna be fine. This too shall pass away.